너에게 속한 모든 남자 다 죽임 당하게 될 것이다. 성읍에서 죽으면 개가 와서 너를 먹고 들에서 죽으면 새들이 와서 너를 먹으리라. 그 이세벨 역시도 너의 살과 피를 개들이 와서 먹을 거라. 그렇게 저주를 한 것입니다. 참 기가 막히죠. 당연히 이 아합과 이세벨은 하나님 앞에 저주받아 마땅한 일인데, 더 놀라운 사실은 그 얘기를 듣고 이 아합이 마음이 약해요. 아합이요. 사실 아합이 나쁜 것보다도 그 이세벨에 의해서, 성경이 이렇게 말하잖아요. 이세벨의 충동으로 인해서 아합이 그 악한 길을 갔다, 그렇게 말하듯이.